저거는 절대 치기다 이런 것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저거는 단련돼 있지 않으면 여러분들 영화에서 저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아, 막 뭐랬지, 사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 사이다 발언을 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 근데 그거는 이건 말 그대로 영화에서 어, 여러분 이게 영화가 어, 여러분 어, 영화에서는 봐봐.
New
여러분들이 영화로 볼 때 크게 착각, 현실하고 착각하는 게 뭐냐면 봐봐, 지금 여기 이게 레온, 이 디카프리오고 이게 상류층 사회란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고 현실에 적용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영화, 솔직히 영화 보고 여러분들이 따라하고 싶고 막 영화 멋있어서 막 하려 그러는데 현실에선 진짜 안 되거든. 그리고 사실 현실은 이 영화와 같은 상황들이 그렇게 생기지도 않지만 영화와 같은 상황이 진짜로 생겼다 해도 절대 여러분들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영화로 보니까 여러분들도 뭔가 할 수 있을 거고 나도 저렇게 되면 저렇게 해야 되겠다 하잖아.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절대 안 돼요. 왜냐면 이 영화가 어, 그러니까 짧게 말씀드리면 이 영화가 하나 보여주지 않는 게 있어. 어쨌든 설정이고 세팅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현실과 영화가 다른 거. 그러나 영화에서는 보여주지 못하는 거. 왜냐면 영화에서는 보여줘서는 안 돼. 보여줘서는 안 돼요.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실은 영화를 보는 사람들은 우리 서민층이잖아. 그래서 되도록이면 자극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현실을 조금 보여주, 때로는 보여주고 싶어도 못 보여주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대부분 주인공이 멋있는 뭔가 사이다, 요즘 말로 사이다 하는 얘기를 했을 때의 장면들이야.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아비님이 왜 단련된 솔직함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서 안, 안 나오는 게 있어. 여기 있는, 여기 보면 여러분 이 영상, 이 영상을 뭐 유튜브에서 지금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방송 보신 분들은 쳐가지고 보면은 여러분들이 일견할 수 있을 것 생각도 들고 그래 뭐 여러 가지가 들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있는 이분들 있잖아요. 여기 지금 상류 이, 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주인공을 둘러싸고 있는 이 사람들이 굉장히 뭐라 그럴까, 바보, <laughs> 좀 일종의 좀 멍청한 사람들. 그러니까 돈은 많은데 멍청하고 허세 가득하고 뭐, 뭐, 뭐 일반적인 상식 수준보다 좀 떨어진 사람들처럼 묘사하고 있어서 그래.
근데 여러분, 그게 현실에서는 다른 거예요. 현실은 여러분, 어, 일반적으로 볼 때는 상식이 부족하고 좀 어이없는 사람들도 물론 많을 수 있어. 근데 여, 여러분 돈을 많이 번 사람, 여러분 생각, 일반, 생각해봐. 상, 나보다 상식으로 떨어진 사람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기회만 엄청 많이 생긴다고 해서 때로는 또는 이 상식보다 떨어진 사람들이, 여러분 그게 언제 느낄 수 있냐면 직장인, 직장인들이 가끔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직장인들이 볼 때, 아, 우리 과장님은 진짜 저러고, 어, 저러고 어떻게 과장이 됐는지 모르겠고, 야, 어떻게 저런 인간이 과장이 됐냐? 야, 어떻게 저런 인간이 부장이 됐을까? 야, 어떻게 저런 게 이사야? 말이 돼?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해요. 근데 언제 그 사람들이 알 수 있냐면 뭔가 위기나 어떤 상황이 됐을 때 결국에는 여러분 이런 말 들어봤어? 자리가 그 사람을 만든다. 그리고 괜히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야. 괜히. 우리가 볼 때는 어이없고 일반 사람이 볼 때는 어이없고 특히 정치인들. 여러분 정치인들 진짜 인간 아닌 것 같죠? 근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죠, 아비님이. 여러분들이 진짜 국회의원을 만나게 되면 압도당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유명한 사건이 있었죠. 예전에, 예전에, 예전에 그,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예전에 뭐지? 그 디씨인가 하여튼 되게 정치적으로 엄청난 나름, 나름 엄청난 젊은 지식인층들이 모여가지고 한 정치인과 토론을 벌였는데 가장 테레비를 가장 힘없어 뭐랄까 좀 가장 뭐 그들 표현을 그래 그들 표현이니까 그분들 표현이니까 되게 가장 만만했던 가장 만만했던 국회의원들을 국회의원을 아 저기 의원을 저격해서 토론 신청을 했는데 완전 박살난 거 알죠? 완전 입 뻥끗 못하고 개박살난 거 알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우습게 여겨도 거기 있는 그분들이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각자의 전쟁을 치르고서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앉게 되면 여러분들이 혹시 영화를 떠올릴지 모르겠어. 근데 영화를 떠올리고 이 자리에 앉았다간 영화가 순식간에 날아갑니다. 왜? 영화에서 볼 때는 분명히 상식 이, 상, 뭐, 상식 이하의 사람들만 앉아 있었거든. 어이없는 사람들. 근데 딱 분위기가 만들어진 순간 여러분들이 이 얼어붙게 됩니다. 실제 현실은 뭐냐면 여기 있는 상류층들이 나름의 아우라를 풍겨요.
그래서 아비님이 단련된 솔직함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 근데 그거를 빼야만 이게 재밌어. 만약에 그걸 집어넣으면 지금 그게 재미고, 그러니까 재미가 반감돼. 여러분들에게 사이다를 주지 못한다고. 사람들은 지혜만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사이다도 원해. 지혜와 사이다를 같이 섞으려면 여기 있는 상대방들을 약간 상식 이하로 떨어뜨려야 돼. 그래야 지혜와 재치와 사이다까지 줄 수 있어서 재미가 극대화되니까. 근데 현실은 사이다란 있을 수 없어요. 다 나름의 아우라를 가지신 분들이에요. 각자 이 자리에 괜히 앉아 있으신 분들이 아니야. 그래서 아비님이 단련된 솔직함을 보라는 겁니다. 단련된 솔직함. 정말로 이 단련된 솔직함이라는 말은 뭐냐면 저 한 말에 임기응변으로 재치하는 게 아니, 임기응변으로 대치하는 그 약삭빠름과 재치를 보라는 게 아닙니다. 그것부터 박살나요. 여러분들이 보는 모든 주인공들은 어때? 능수능란한 임기응변을 보여줘요. 대사 잘 치고 저 사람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날카롭게 옆으로 까고 그래서 그 상대방을 꼼짝 못하게 만들고, 아, 사이다. 절 이게 비현실적인 거예요. 짜고 짜고 치지 않으면 그런 경우는 지극히 드물어요. 어떻게 그 상황에 날카롭게 딱 맞는 말을 매번 하나. 그런 경우는 없, 그럴 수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더 결정적으로는 그렇게 사이다가 한다고 해도 구경하는 사람들만 여-, 시-, 사이다지 정작 그 맞은 당사자는 보복이, 보복이 들어온다니까. 싸움 구경꾼들만 신난 거야. 근데 생각해보면 관중만 즐거우면 되잖아요. 그죠? 주인공이 죽던 상대방이 죽던 관중만 사이다면 되니까. 모든 포커싱이 관중에게 재미를 극대화시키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영화가 현실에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영화 비슷한 상황이 됐을 때 여러분들은 백지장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는 거야. 임기응변과 재치가 사이다를 주기 때문에 그 임기응변과 재치에 포커싱이 맞춰져서 대바, 대사가 써져 있기 때문에 멋있고 사이다인데 여러분들하고는 아무 관계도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님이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단련된 솔직함이에요. 그 말이 뭐냐면 저 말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거기에 임기응변으로 맞받아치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진심으로 그렇게, 진심으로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들 중에 이 상황에 맞는 걸 고른 것 뿐입니다. 그게 단련된 솔직함이에요. 솔직하라고 하잖아. 임기응변과 재치는 연기잖아. 만들어진 거고 즉석 인스턴트 제작이잖아요. 아비님이 누구보다 임기응변 많이 해봤어. 이건 내 전문이야. 내가 임기응변의 달인이야. 그걸로 많이 한때는 내, 많이 연기하고 살았어. 연기 성공을 많이 하고 살았지. 하지만 <laughs> 현타를 좀 늦출 뿐입니다. 잔인, 가장 잔인하게 배웠죠. 솔직함만이 이 세상에 나를 살리고 세상에게, 세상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 근데 여러분들은 온통 더더욱 더 모든 미디어들이 다 임기응변과 재치만 가리키잖아. 아무 생명도 없습니다. 더 큰 수치를 낳을 뿐이에요. 진, 자기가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바꿔 얘기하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아무리 임기응변에 능해도 진심으로 그렇게 살아온 세월이 없었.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삼 등석에서 나름 여행하고 살았잖아. 어쨌든 어쨌든 나름대로 잘 살았잖아. 그렇게 살아 실제로 그렇게 살아오는 과정에서 자신과의 대화가 없었으면 이 말이 안 나옵니다. 자기가 실제로 살아온 그 삶에서 나온 말, 말들 중에 지금 상황에 맞는 말을 했기 때문에 통한 거예요. 임기응변이 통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게 영화와 현실의 다른 점이에요. 그리고 영화에서는 결코 보여주지 않고 보여주지 않기에 배울 수 없는 것이죠. 아비님은 진짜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았을 때를 말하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딱 앉았을 때 고개를 딱, 음, 영화에서 이런 장면 나왔구만. 여기서 임기응변은 음 해가지고 고개를 딱 드는, 딱, 고개를 딱 들어서 앉아있는 사람들을 훑어보는 순간 영혼 나가버립니다. 달라져 있거든, 사람들이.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직 친구들 아니면 나름 비슷한 사람들은 속이고 어쩌고저쩌고 할 수 있었겠지만 쉽게 생각해. 아비님 열 명 앉아있다고 생각해요. 아비님이 여러분들이 아비님, 아비님 다섯 명 앞에 앉아서 대화한다고 생각해봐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 여러분들이 아비님과 다 나눌 대화가 뭔가. <laughs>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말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여러분들이 진짜로 살아온 거. 그 중에서 지금 상황에 해당되는 말. 오직 그것만 할 수 있습니다. 그거 이외에는 아무것도 입도 뻥끗 못해. 근데 말씀드렸죠? 단련된 솔직함이기만 하면 된다. 결과는 하늘의 것. 결과를 신경 쓰면 여러분들은 부담돼. 결과는 우리 것이 아니야. 여러분들은 그저, 그저 내가 그렇게 생-, 단련된 솔직함으로 그냥 얘기하면 돼. 효과를 기대하니까 자꾸 긴장하게 되는 거야. 근데 내가 단련된 솔직함을 가지고 얘기를 하기만 하면 돼. 때로는 그게 들-, 받아들여질 때도 있고 안 받아들여질 때도 있겠죠. 그렇지만 상관없어, 그게. 어쨌든 받아들여지건 안 받아들여지건 아비님 다섯 명이 내리는 최종 평, 최종 여러분들에 대한 평가는 뭐라고 표현할까? 괜찮은 사람인 거예요. 음, 좋은 친구네요. 좋은 친구네요. 좀 뭐랄까 헛소리하는 친구는 아니군요. 허풍하는 친구는 아니군요. 그런 건, 그런, 그래서 여, 여러분들이 결과를 신, 여러분들 자꾸 결과를 신경 쓰는 거야. 이 말이 안 통하면 어떡하나, 저 말이 안 통하면 어떡하나. 결과는 우리 것이 아니야. 그냥 여러분들이 단련된 솔직함으로 그냥 표현하면 돼. 그러면 세월이 지나, 세월이, 세월은 내 게 아니거든. 아니, 그냥 내 노래 하면 돼. 근데 그 노래가 안 받아들여질 수도 있잖아. 그래, 노래로 설명했잖아요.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해도 돼. 그냥 여러분들의 단련된 솔직한 음악으로 표현하면 돼. 근데 그게 안 받아들여질 수도 있겠지. 시대가 안 맞으니까. 근데 상관없어요. 그 받아들여지고 안 받아들여질 결과는 여러분들 것이 아니란 말이야. 그럼 시대가 맞으면, 그러면 대박 터지는 거야. 그러면 안 떴다고 실망하고 대박 터졌다고 와 좋아할 거야? 이러고 살래? 여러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반드시 어, 그 시기는 여러분들의 단련된 솔직함을 일관되게 유지하면 반드시 신뢰라는 것이 쌓이게 되고, 그리고 어, 일이든 뭐든 같이 어, 교류를 허락받게 됩니다. 이분들에게. 그러니까 여기가 상류사회잖아. 그러니까 이 이후는 이제 로맨스로 영화가 진행됐지만 로맨스가 아니더라도 실제 그런 일, 그런 일화들은 숱하게 많고, 여기 있는 화, 자리에 있는 사람들, 아니면 여기 있는 자리에 아닌 사람들, 아니면 이 자리에 관계된 누군가를 반드시 소개받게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영화를 보지만 또 잊고, 이 영화를 보지만 잊고 이 영화의 근원, 임기응과 재치를 보지 말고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는 내 진심을 얘기하는 그 태도를 보라는 거예요. 아, 사이다 이렇게 하지 말고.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또 잊고 내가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거, 내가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내 자신. 그러니까 자신과의 대화. 레오나르도 다빈, 여기 디카프리오도 자신과의 대화, 이미 자신과의 대화를 충, 충, 충분히 해오는 삶을 살고 있는 중에 이 자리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 아비님들을 상대로 자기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는 약간 또 극적인, 영화적인 극적인 요소가 많이 가미되었죠. 아무리 그래도 나이가 어린데 그 정도로까지 완벽하게 얘기하기는 힘들어요. 근데 뭐 영화니까 그 부분은 좀 감안할 수 있죠. 영화는 환상도 필요해.
자, 아셨죠? 다 보고 다 잊고 다 보고 다 잊고 자신과 대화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네, 주말 잘 쉬고 뭐 요조근 말대로 모두 자신과 대화가 가득한 <laughs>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